네, 그 다음 Further Reading 마지막 나가기 전에 네, 제가 앞전에 조금 애매하게 설명한 부분이 있었죠? 네, 이 부분입니다. 네, 이 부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거 도치됐다고 했죠? 네, 이거 도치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동사고요. 그다음 여기 뒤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왜 도치가 일어난 겁니까? 뭐 때문에 그래? 여기 among the project 이거 전치사구잖아. 부사구잖아. 그러니까 전치사구가 강조되기 위해서 이렇게 앞으로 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강조받고 싶어서 강조하려고. 그러면은 뭐가 일어난다고? 도치가 일어난다고. 그래서 내가 이거 아까 앞에서 정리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번 볼까? 어, 봐봐. 도치가 일어난 경우. 자, 문두 앞에 부정어 not 계열. 그리고 아까 앞에 뭐 있었지? little 같은 것들이 있었죠. little. 얘는 부정어잖아. 거의 뭐뭐 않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니들이 정리해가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니들만의 용어로 정리를 해야지 내가 해줄 때까지 빠지고 기다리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전치사구 앞으로 나왔을 때, 강조받으려고 또는 강조하려고 앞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그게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아무튼 도치는 그렇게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urther Reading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Playing for Change, 뭐 변화를 위한 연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One morning, 어느 날 아침, Mark Johnson, a producer and movie director, was on his way to his studio. 자, 어느 날 아침에 이 마크 존슨인데요. 어떤 사람이야? 마크 존슨은 프로듀서이자 이 영화 감독인 이 마크 존슨은요. Was on his way to his studio. 그의 스튜디오, 그의 녹음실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And stopped. 그리고 멈춰섰네요. To listen to a street musician. 이 길거리 음악가의 이제 그 음악을 듣기 위해서 잠깐 발걸음을 멈췄다고 합니다. So he realized, 그는 깨달았죠. That the greatest music is not in the studio but on the street. Not 세모치시고요. 그 다음에 but 세모치십시오. Not A but B인 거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Not A but B 하면은 뭡니까? A가 아니라 B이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가장 훌륭한 음악은요, 어디에서가 아니라 이 녹음실 안에서가 아니라 이 길거리 위에서 탄생하는 거더라. So that morning, 그날 아침에 he decided to bring the recording studio to the street. 그는 뭐 하기로 결심했냐면 가져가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뭐를요? 이 녹음 스튜디오를요. 어디로? 이 길거리로요. So he joined forces with dancer and actress Witness K and started a project called Playing for Change. 그는요, 합쳤대요. 뭐를요? 힘을요. 누구와 함께? 이 댄서와 배우 Witness와 함께요. 그리고 뭐 하기 시작했습니까? 시작했대요. 그 프로젝트를요. 근데 뭐라고 불리우는 프로젝트냐면요. 이 변화를 위한 연주. 이번 내 프로젝트 이름은 이거야. 변화를 위한 연주라고 불리우는 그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They have traveled. 그들은 여행을 했죠. 세계를요. 뭐와 함께? 자, 모바일 하면 우리 mobile phone 하면은 뭡니까? 이동하는 폰이거든요. 모바일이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동 스튜디오와 함께 전 세계를 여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뭐 했습니까? Travel, recorded. 녹음했다고 합니다. 뭐를요? 이 길거리 뮤지션들을요. 어디에서? 장소에서도 어떤 장소에? 그들이 일했던 장소에서요. 그들이 일하고 있는 장소에서요. 근데 이런 것들은 불법 녹음 아닙니까? 뭐 표절 안 걸리나? 네. 그래서 존슨하고 이 캐시는요, 바랬대, 희망했대. 이 프로젝트가, 이 변화를 위한 연주라는 그 프로젝트가 can make, 만들 수 있기를, 그 세상을 어떻게 a better place, 더 나은 장소로 만들 수 있기를 희망했대요. 근데 뭐 하기에? To live, 살기에요. 뭐를 통해서? In through music. Through music, 음악을 통해서요. 여기 이제 to live in 하고 이제 여기서 끊어주면 좋겠죠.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they help, 그들은 도왔습니다. 뭐 하는 것을? Set up music schools that offer free lesson. 이 음악 학교를 세웠다고 하네요. 세우는 것을 도왔고요. 근데 어떤 음악 학교야? That offer free lesson. 이 무료 레슨을 제공하는 이 음악 학교를 세우는 것을 도왔고요. 그다음 they do this. 그들은 이것을 했다. 그러니까 왜 음악 학교를 세운 거냐면 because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인 거죠. Learning to make music. 네, 음악을 만들기 위한 그 이렇게 배우는 것은요. Takes, 필요로 하더라. Resources, 자원을요. 그리고 선생님들을요. 그리고 악기들을요. 그리고 컴마 다음에 which는 뭐랑 똑같다고 했습니까? And it이랑 똑같다고 했죠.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여서 그 앞문장 전체가 it으로 받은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are not always easy. 항상 쉽지만은 않습니다. 뭐 하게? To find, 찾기에. 어디에서? In the developing world, 이 개발도상국에서요. 아무래도 조금 개발도상국은 조금 못 사는 나라이다 보니까 이런 음악 선생님들, 야, 개발도상국은 이제 경제적으로 빨리빨리 독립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음악 딴따라라 하려고 그럴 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냐? 그렇잖아, 상식적으로. 네, 그래서요. 이제 develop 하면은 개발하다거든요. 그러니까 한참 개발 중인 도시라고 해서 이 developing country 하면은 개발도상국이고요. 선진국은 뭘까? 이미 개발 끝났지. 그러니까 developed country 이랍니다. 영어 되게 쉽죠? 되게 유치합니다. 그래서 even more importantly, 그래서 훨씬 더 중요한 것은요. 중요하게 they help, 그들은 도왔죠. 뭐 하는 것을? 부수는 것을요. Break down 뭐를? Barrier, 장벽을 부수는 것을 도왔습니다. 뭐들 사이에서? 이 사람들 사이에 있는 그 장벽을 부수려고 했더라. By 다음에 ing죠. 뭐 함으로써? Inspiring, 영감을 줌으로써. 그리고 또 뭐 함으로써? 연결함으로써. 뭐를? 세상을요. 뭐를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네, 다 끝났네요. 네, 여러분들 영상 듣느라 수고 많으시고요. 네, 항상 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로든 뭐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